어, 지난 일주일 동안 어, 태국, 태국 치앙라이 선교지를 탐방을 하고 왔습니다. 어, 그곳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어, 자기 나라는 어, 풍부한 축복의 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어, 그래서 예전에 보면 우리나라 육이오 때도 이렇게 도와주고요, 또 원조도 보내왔고 뭐 이랬던 나라였습니다. 음, 가는 곳마다 과일 나무들이 풍성하게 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굶어 죽는 사람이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할 정도로. 왜냐하면 아무 데서나 따먹을 게 있으니까요. 쌀농사가 삼모작을 보통을 하고요. 뭐 어떤 데서는 사모작까지도 할 수 있다니 먹을 것이 풍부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선교사님이 그걸 물어, 얘기를 한 적이 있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왜 그렇게 빨리빨리 하냐? 그래서 아마도 그러니까 선교사님 개인적인 생각으로 어 예전에는 우리나라는 딱딱 철이 있지 않습니까? 파종할 철이 있는데 그걸 놓쳐버리면 파종할 시기가 놓치니까 농사를 못 짓게 되는, 그래서 그때에 맞춰야 되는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자기 개인 생각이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왜 삼모작을 안 하냐 그렇게 물어보더래요. 그러니까 전혀 이해가 다른 거죠, 우리하고는. 어쨌든 간에 굉장히 풍요로운 그런 나라인데 국왕의 실정, 그리고 군부의 부패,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이 잘 살지 못하는 이런 나라이고, 그 다음에 기독교 인구가 영 점 구 퍼센트라고 얘기를 합니다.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 동남아시아 그 주변 국가에 보면은 어, 베트남도 있고 라오스도 있고 공산국가들보다 믿는 사람이 더 적어요. 어, 굉장히 아이러니가 되죠. 왜냐하면 거기는 어, 선교의 자유가 있거든요. 근데 거기는 믿는 사람이 그렇게 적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주로 있는 데는 어디냐면 방콕이라는 대도시 하나, 그 다음에 북쪽에 치앙마이, 치앙라이, 그것도 소수민족 중심으로 주로 많이 믿는 이런 미전도 종족으로 분류된 나라입니다. 어, 제가 다녀온 데를 좀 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 저희가 제가 다녀왔던, 거기는 노예들이 일 노예, 이 노예, 삼 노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 노예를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서 있는, 앉아 있는 분들이 그 노예, 노예장 임원들이고요. 이 오른쪽 이쪽에 앉아 있는 분들이 시찰장님들이고, 왼쪽에 있는 분들이 그 노예의 각 위원장님들. 그래서 이렇게 확대 회의를 매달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 회의에 참석을 해서 인사를 하고 나왔고요. 그 다음에요.
예, 조이풀 교회라고 어, 교회가 막 굉장히 다들 적어요. 오래된 백사십 년 된 교회도 있고 그런데요. 근데 이 교회는 지금 부흥을 하고 있다는 교회에서 방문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요. 예, 조이풀 교회 목사님 예, 조그만한 예, 그 선교비를 이렇게 증정을 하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는 또 조그만 개척교회입니다. 지은 지 얼마 안 된 교회. 예, 굉장히 들어가 보면 조그만데 저 교회 같은 경우도 그, 서, 그 교회 노회 목사님들이 와가지고 같이 일해서 지어주고 뭐 그런 교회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요. 그 교회를 개척한 목사님, 여자 목사님이더라고요. 거기도 선교비를 좀 이렇게 증정을 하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는 백사십 년이 된 교회랍니다. 성도가 백사십 년이 됐는데 성도가 지금 백이십 명 정도 출석하는 교회고요. 그 옆에다 이제 새로 건축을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건축을 지금 십 년째 하고 있답니다. 성도님들이 헌금을 하면 그 모임만큼 성도님들이 같이 와서 그 공사를 하고요. 돈이 떨어지면 또 중단하고 있고요. 또 헌금을 모이면 또 하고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에요. 이렇게 지금 건축을 하고 있는 중에 내부의 모습입니다. 십 년째 지금 건축 중이랍니다. 지금. 예, 그 다음에요. 여기는 또 굉장히 오래된 교회인데 이거는 백사십 년이 훨씬 넘은 교회인데 그 지진이 나가지고 이 교회 건물을 들어가지 못해서 폐쇄가 된 교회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요. 어, 여기는, 여기도 이제 개척교회, 아주 개척교회입니다. 굉장히, 그 다음에요. 예, 여기도 이제 선교비를 또 증정을 좀 하고 왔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증정 뭐 할 때 이렇게 사진을 찍는 게 문화랍니다. 그래서 그냥 몰래 드리고 오려고 그랬는데 사진을 꼭 남겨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요. 여기는 어, 태국, 태국 치앙 라이의 대표적인 흰색 사원, 불교입니다. 불교 사원. 굉장히 화려합니다. 그러니까 그, 그 태국 사람들이 얘기한답니다. 기독교는 왜 그렇게 가난한 신이냐. 왜냐하면 그 절은 저렇게 화려한데 교회들은 막 찌들어지게 가난하잖아요, 지금. 예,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저걸 일부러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태국 그 이노회 목회자들, 그러니까 목사회와 같이 모임에 마지막에 참석을 하고 왔습니다. 근데 많지가 않은데요. 어, 이분들이 각각 그 장소에서 그 목회를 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그 다음 내려주세요.
어, 그래서 온통 불교의 나라고요. 힌두교와 무속신앙이 혼합되어 있고 불교에도 잘 살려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데 오히려 그것이 옥죄이고 있는, 그래서 그 우리가 흔히 뉴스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매체에도 나오는 것이 불교 승려들이 모든 것들을 막 다 관장하는 뭐 그런 나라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어집니다. 굉장히 부유하고 풍부하고 먹을 것도, 그 다음에 커피 농사들도 그렇게 해서 그거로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녹차, 차, 차도 풍부하게 나오니까 또 그거로도 많이 부를 얻을 수 있고, 굉장히 그러니까 나라가 부유한 나라인 거죠. 풍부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나라가 희한하게 선진국으로 가지를 못하는 거죠. 옛날에 우리나라를 도와줄 정도로, 정도로 풍부했던 나라인데요. 오히려 그 풍부가 그들의 발목을 잡고 있는 거죠. 어, 아프리카 같은 경우 굉장히 풍부한 지하자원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히려 그 부 때문에, 그 부를 독점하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 부가 발목을 잡아서 오히려 더 어렵게 사는 이런 아이러니가 펼쳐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쩌면 이 모습이 우리 이 성경 속에서도 똑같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어, 지난, 지난주에 봤던 나일강 물이 피가 되게 하는 재앙. 어, 나일강은 생명 그리고 풍요, 이런 것을 주는 그 강물이라고 봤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죽음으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생명과 풍요도 그 나일강물의 그 신이 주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시다. 이것을 분명히 보여주셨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가 개구리로 너의 온 땅을 치리라. 개구리가 나일강에서 무수히 생기고 올라와서 네 궁과 네 침실과 네 침상위와 네 신하의 집과 네 백성과 네 화덕과 네 떡반죽 그릇에, 그릇에 들어갈 것이며 개구리가 너와 네 백성과 네 신하에게 네 모든 신하에게 기어 오르리라. 자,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구리가 여러분 집안에 막 끼어 뛰어 들어옵니다. 여러분의 밥상에 식탁에 막 올라옵니다. 여러분의 몸까지 막 타고 올라옵니다. 어떨 것 같습니까? 그래서 애굽 물들 위에 손을 내밀며 실제로 개구리가 올라와서 온 애굽 땅을 덮어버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애굽의 요술사들도 자기의 요술대로 그렇게 했더니 개구리가 기어 올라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애굽의 요술사들은 이걸 없앨 수는 없거든요. 있기는 했을지 모르지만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가 그걸 알고는 모세에게 얘기를 합니다. 여호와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여호와께 제사를 드릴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자 모세가 얘기를 합니다. 나일 강에만 있도록 언제 간구해 주게 주면 좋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바로 얘기를 합니다. 내일 해주라. 그래서 바로 여호와께 모세가 간구하며 모세의 말대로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 나와서 죽어 그렇게 쌓이게 되었고요. 그 개구리가 다 사라지고 나니 바로가 이제 숨을 쉴 수 있게 되어지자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말을 듣지 않았다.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여호와 하나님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개구리들이 나일강에서 올라와서 바로와 애굽인들을 괴롭힙니다. 애굽인들은 이 열 가지 재앙이 그들이 섬기고 있는 각각의 신들이 있다라는 것 여러분들 다 아실 것입니다. 개구리 신을 섬깁니다. 개구리는 알을 굉장히 많이 낳죠. 그래서 다산의 신입니다. 다산과 더불어서 풍요를 상징하죠. 그런데 이 다산, 이 풍요가 오히려 고통스럽게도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산, 다시 말하면 자녀들, 인구는 지금도 그렇지만 예전에는 군사력과 직결되어 있고요, 노동력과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다산, 이것이 바로 축복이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도 지금 어떤 신문을 보니까요, 출산율이 영 점 칠 퍼센트대로 떨어졌다, 이런 기사를 제가 읽어본, 읽어봤습니다. 지금 최악으로 줄어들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되어지면 머지않아 이제 경제, 경제 인구도 점점 감소하게 될 것이고요, 노령 인구는 증가하게 될 것이고요, 심각한 경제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이게 이제 공통된 목소리들입니다. 그런데 또 신문에 나와 있는 것들이 뭐냐면은 적은 그 아이들 영 점 칠 퍼센트대 출산율이 그런 아이들 중에서 해외로 입양시켜 보내는 이 숫자가 코로나로 국경이 봉쇄되어 있는 이 시기에도 해외로, 그러니까 아이들을 수출하는 나라 세계 칠 위에서 삼 위로 껑충 뛰어올랐답니다.
다른 나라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는데 국경까지 봉쇄됐으니까 아이들을 못 보내고 있잖아요. 이러한 시기인데 우리나라는 더 많이 보내는, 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져서 세계 칠 위에서 아이들 수출국에서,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그 신문에 그렇게 표현이 나, 나, 되어 있더라고요. 칠 위에서 삼 위로 껑충 뛰어올랐다라는 거죠. 있는 아이들이라도 잘 키우고 그 인구를 우리가 지켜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오히려 해외로 입양 보내는 이런 숫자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어쨌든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계속 기도를 해 주셔야 될 부분이고요. 자녀들 다산, 이것은 정말 그 고대일수록 군사력이고 노동력이기 때문에 축복으로 여겨져서 이 개구리가 굉장히 많은 알들을 낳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개구리를 섬기고 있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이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이 개구리 신을 하나님께서 치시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오히려 고통을 주는 것이고요. 오히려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축복이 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이 그 울타리를 걷어버리시면 오히려 그 축복이 고통을 줄 수도 있는 채찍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이 애굽 사람들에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뉴스도 종종 듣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로또에, 로또에 당첨이 됐습니다. 축복이라고 여기죠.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쫄딱 망했다, 뭐 이런 기사들을, 그러니까 그거로 인해 정말 복된 곳으로 간 사람은 굉장히 소수고 거의 대다수의 사람들은 어려워졌다, 뭐 이렇게 기사에 통계 기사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어진 이유는 허랑방탕하게 쓰는 경우도 있고요. 허랑방탕하게 쓰지 않으려고 계획하는데도 그것이 소문나서 차, 어떻게 어떻게 사람들이 알고 찾아와서 손을 내민다라는 거죠. 도와달라고. 그리고 도와주지 않으면 위협하는 전혀 모르는 사람까지 막 찾아온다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축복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것이 축복이 아닌 것으로 바뀔 수도 있다는 것이죠. 지구를 감싸고 있는 오존층, 우주에서 오는 유해광선들을 그것이 다 차단을 해준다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인간들을 보호해준다. 그런데 오염으로 인해서 오존층이 파괴되고 구멍이 나고 찢어져서 그 사이사이로 유해광선이 들어와서 인간들에게 더 많은 질병들을 주기도 한다라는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지켜주는 그것이, 이것이 걷어지면, 찢어지면, 들려지면 그 사이로 온갖 피해들이 다 몰려올 수 있다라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 예전에도 한번 제가 그런 얘기를 드려, 드린 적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지켜 보호하시는 울타리를 치고 계신 것 같은 저 개인적으로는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것이 한 곳이라도 들려지면 그 무엇인가 나를 치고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운전을 하면서 그것을 더 많이 늘 느끼게 되어집니다. 어떤 친구가 신호를 대기하고 지키고 신호 대기하면서 제일 앞에 딱 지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건너편 차선에서 음주운전 차고, 사, 차량이 반대 차선으로 돌진을 해가지고 차량과 정면 충돌해서 다리가 골절되는, 그래서 다리 수술을 받은 제 가까운 친구가 있었습니다. 잘 지켰습니다. 안전운전했습니다. 그런데 음주운전하는 그 차량이 넘어와가지고 사고 나서 예, 그런 일을 당할 수도 있더란 얘기죠. 평상시와 같이 여전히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 커다란 손길, 이 울타리와 같은 이 울타리를 여전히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이것이 있어야지 진짜 축복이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학교를 잘 가는 것, 직장을 잘 들어가는 것, 결혼을 잘하는 것, 예, 다 축복이죠. 예, 맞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축복이 고통으로 바뀔 수도 있다라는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너무 잘 나가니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게 된다면, 예수님을 안 믿고 떠나간다면 그 축복이 오히려 저주가 되지 않겠습니까? 왜요? 예수님 안 믿으면 어디 가는 거죠? 예, 가는 데는 한 군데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축복이 축복인 줄 알았는데 저주가 되어버리는 이런 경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 결과가 뒤바뀌어버리는 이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도 말씀하십니다. 장애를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정상적인 몸을 가지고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보다 훨씬 낫다. 왜냐하면 그것이 더 축복이란 얘기죠. 우리는 그런데 이 축복에 대해서, 이 마지막의 축복에 대해서 너무 등한시하는 경우가 있지 않나. 다산, 풍요, 이것이 애굽 사람들이 철저하게 믿고 있고 그것을 자기네들의 신들이 주는 것이라 철저하게 그렇게 의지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이것이 고통을 줄 수도 있고, 하나님께서 굳이 이거, 그러니까 그 다른 신들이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도 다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것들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개구리가 다 죽고 나일 강에만 있게 해달라. 언제 해주면 좋겠습니까? 내일 당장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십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라는 것들을 지금 바로에게, 애굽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지 않습니까? 애굽 술사들은 개구리를 만들어 애굽 사람들을 괴롭히는 데 일조를 하지만 없애지는 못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능히 모든 것들을 다 하실 수 있으시다는 얘기입니다.
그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산을 주는, 다 풍요롭게 한다라고 여기는 그들의 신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주고 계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도 잘 살게 되어지면, 풍요롭게 되어지면 점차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그전에는 그렇게 간절하게 바라다가도 우리의 마음이 점점 다른 데로 흐를 가능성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지만 우리 한국교회가 예전에 어려울 때는 그렇게 하나님께 매달리고 기도하고 의지했던 그런 한국교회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았고 축복을 받았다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잘 살게 되어지니 기도하는 모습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모습, 어쩌면 똑같이 닮아가고 있는 모습 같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누리면서 베풀면서 살아가면서도 우리 마음에 늘 잊어버리지 않을 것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내가 노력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노력할 수 있는 마음도 주셨고 건강도 주셨고 환경과 여건도 주셔서 가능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게 두 번째는 바로가 처음에는 인정했습니다. 그래서 개구리만 치워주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개구리들이 다 나와서 하나님께서 그를 다 죽게 만드시고 그 재앙을 거둬주셨습니다. 나일강에만 개구리들 머물죠. 바로가 숨을 쉴만하니 다시 마음을 완악하게 만들어서 완강하게 만들어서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얘기죠. 마음이 변질되어진 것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 자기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헌금하겠다 결심이 섰습니다. 그래서 재산을 팔았죠. 사도들의 발 앞에 헌금을 하니 아까운 마음이 듭니다. 그러자 그래서 그 중에서 얼마를 감춰놓고 헌금을 하면서 이것이 전부라 하면서 헌금을 하게 되어집니다. 거짓말하다가 결국은 차례대로 부부가 죽음을 맞이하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마음이 바뀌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늘 예전에 기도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신유 집회에 제가 한동안 따라다니면서 다닌 적이 있었는데요. 죽을 병에 걸린 많은 사람들이 다 찾아왔었습니다. 하나님께 서원하며 기도합니다. 이 병에서 고쳐주신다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이렇게 살겠습니다. 다들 그렇게 기도들을 하십니다. 고침받고 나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상생활 하는데 약속했던 것들을 잊어버리고 이행하지 않고 살다가 다시 더 심각한 병이 들어서 또 들어와서 울면서 회개하고 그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란 바로 그렇더란 얘기입니다. 시편 칠십육 편 십일 절에 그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 사방에 있는 모든 사람도 마땅히 경외할 이에게 예물을 드릴지로다. 하나님께 서원하고 갚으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갈 때에 두려움에 떨면서 중간에 잠을 청합니다. 베델에서 잠을 잘 때에 사닥다리가 하늘에서부터 내려오고 그 위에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보았다. 과연 하나님이 여기도 계시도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무사히 다시 돌아오게 해주신다면 내가 이곳에 하나님을 집에, 집을 짓겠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의 세월이 지나서 다시 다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형 에서도 만났습니다. 안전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이 야곱이 어디에 머물게 되냐면 베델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겜 땅에 거주하다가 자기의 딸 디나가 그곳 세겜 사람에게 강간을 당했고요. 그 일로 이 디나의 오라비들이 보복함으로써 가나안 족속들에게 몰살당할 위기에 처합니다. 그때에서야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때에서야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납니다. 그래서 베델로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사람과의 약속도 성실하게 지켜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약속인 서원은 더욱 지키는 것, 더욱 힘써 지키는 것 더 맞지 않겠습니까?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약속을 지켜야 되는 것이 우리의 일상적인 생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약속은 더욱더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마음은 점차 변질되기가 쉽다는 얘기입니다. 늘 지켜나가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고 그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 어려움이 지나가게 되면 이걸 점점 인정하지 않고 원래 그렇게 될 거였어 하면서 마음이 점점 다른 마음으로 바뀌게 되더란 얘기죠. 예를 들자면 병 고쳐주시옵소서 기도해서 병이 나았습니다. 점점 나 처음에는 하나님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이었는데 나중에 시간이 쭉 지나가면서 어떤 마음으로 들어오기가 쉽냐면 원래 나을 병이었어, 이런 마음으로 바뀌기 쉽더란 얘기죠. 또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은 하지만 하나님께 미안한, 미안한 마음은 들지만 인간적인 삶이 좋아서 그냥 타협하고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변질되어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 앞에 마음이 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늘 인정하고 모든 순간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늘 다잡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